어, 좀 멋있네요, 근데.
어?
멋있네요.
아, 오랜만에 바다 냄새 맡았어.
지금 위통 안 벗어?
아니, 이제 바다 들어갈 때.
멋있게 안 벗어? 어, 들어갈 거야.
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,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.
지호야, 너무 멀다! 저 진짜 너무 많이 갔어.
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
아, 이렇게 되는구나, 그지? 우리 얼굴 나오게. 그지?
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면
어. 다녀오세요, 형님.
오케이.
예. 기다렸어요.
이제 올해는 이게 바다가 끝이네.
그렇죠.
어?
바다보다 겨울 여행이 더 재밌어. 일본은.
우리는 그냥 이번 연도는 그냥 풀로 쉬네. 어?
오.
일 년 백수네.
백수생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어때, 치영아? 좋아?
비키니 존나 쳐다보네.
나 대놓고 보고 있어.
저 오른쪽 검은색 비키니 너무 좋아?
저 왼쪽에.
야, 저 하얀 하얀 네, 아 저도 느꼈어요.
하얀.
아, 형도 느꼈어요?
아까부터 저, 어, 쟤, 쟤네들 오지 계속 쳐다보고 있어.
너 느꼈어? 아, 그래?
아, 쟤 왜 오른쪽 여자애들이 자꾸 너네를 쳐다본다고?
어.
우리가 다 쳐다봐서 그런 거 아니야? <laughs> 다 이러고.
아, 자꾸, 아, 지금 쟤네가 자꾸 너네를 쳐다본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?
어, 아, 나 나만 느낀 줄 알았어.
아니, 막, 가 물어봐봐. 가잖아, 물어봐봐.
아, 자꾸 너네를 쳐다본다?
어. 야, 이런 거를 이렇게 물어봐줘야 되는 거야.
막내니까 네가 가서 물어봐. 왜 쳐다보냐고. 어?
용기도 없으면서, 씨.
어?
어?
왜 쳐다보냐고가 무슨 일본어로 뭐야?
에, 난데 슈트 미룬 데스까? 이래 봐.
난데 미로って言ったらいい。
아, 그럼 겐카야.
아니지, 그럼 안 봤다 그러지.
<laughs> 여기서 너랑 걸어다니면은 시비 안 붙을 것 같아. <laughs> 거기 맞아?
지금 해? 영모가?
아, 해도 돼요.
어?
예.
지금 한 게임만 할까?
<laughs> 있죠.
일로 내려가야 돼. 아, 뭐야.
오, 뭔가 시, 신선한데?
어, 사우나 바로 옆이네. 좋네.
자자자자 자자자자.
오우, 괜찮네. 이야.
야, 침대 네 개야.
그니까 좋네.
맥주 팔잖아. 아까 자판기 있었잖아.
야, 여기 근데 저녁에 야경 보면서 발 담그면은 존나 기분 좋겠다.
딱 해가 지는 게 보이겠네.
어, 진짜로 이따가 다시 오자, 여기는. 여기는 인생샷 찍어야 될 거야. 자판기, 여기 술이랑 음료수 다 팔아요. 술을 사보겠습니다. 네, 한 캔에 사백오십 원이면 진짜 비싸다. 편의점에서 이백 엔도 안 하잖아, 이거.
어, 이백 엔 정도?
아, 너무 비싸네. 뻥튀기네, 뻥튀기, 역시. 네.
공기가.
<laughs> 이거요? 망가방, 망가루무. 일본에서 컴퓨터 있는 거 진짜 드문데, 그지? 거의 없는데. 어, 하고 여기는 옛날에 추억의 오락기예요. 여기 보면은 폐고락기.
시영아, 너도 팬티 다 벗고 입는 거야?
저기야.
네, 저 팬티가
졸라 저질이네 둘 다.
팬티가 없어요.
아, 유카타는 너무 팬티를 입어야지.
아, 뭐 조선시대 에도지다이야? 내가 제일 잘 어울리네. 아닌가?
내가
시영아, 일로 와봐. 야, 너, 시...
이게 딱 좋지.
너 진짜 스모 선수 같아. 아, 진짜로. 얘, 얘 가슴 존나 껴. 여기 봐봐. 얘 가슴 존나 껴. 여기 이제 일부러 이렇게 입었네. 아이씨, 가슴 땅땅해 보이려고.
오 대 삼.
야, 옆에 테이블이 훨씬 잘해, 여자가.
알겠죠?
오! 이번 거는, 이번 거는 인정. 오, 이번 거는 인정. 어?
야, 너 형한테는 서브 양아치 수준이야.
야, 냉정하게 해야 돼. 온 힘을 다해.
아, 완전
두 개. 만두도 있다.
난 안 먹어. 형 먹어.
응. 여기다 넣어. 여기다 넣어.
어.
아니 먹을 수 있냐고. 얘 이렇게 파는 거 못 먹으면서 왜 이렇게 파는 건데? 어?
와, 이거 어디 있었어?
이거 아니 어차피 얘 못 먹, 어차피 얘 못 먹어.
이거랑?
먹어 이거. 어.
뭔가 메뉴가 다르다, 우리가 본 거랑.
어, 어.
이게 세 개가 우리잖아.
응. <laughs> 그냥 먹어.
제일 맛있, 맛있는 것만 뭐 골라 먹어.
와.
네? 아니 소라가 똥이 더 커 어떡해?
대단하네.
그건 똥이다. 그건 진짜 똥이다.
아, 몸통이 아니라 똥 똥이 더 크냐 몸통보다.
먹지 마, 또. 어. 우리도 먹긴 먹었어, 그지? 야, 누구는 저렇게 먹고, 어? 너는 뭐 규동 왔냐, 규동?
노래 노래 윤종신 노래 진짜 칠 년을
어? 라면 치즈케이크 씨발 손톱만한 거 하나, 고기 세 덩어리. 어?
아.
얘 함박 맛이 없는데.
먹지 마. 먹지 마.
너무 맛이 없어.
형, 형 맛없는 거 다 갖다 놨어 그냥.
함박을?
어. 이게 맛있어, 그지?
예, 이거
갈릭.
엄마 술인데 안 먹지?
에, 에, 그래요?
디저트야 이제?
예. 같이 드세요.
와, 디저트도 존나 야무지게 퍼왔네.
아, 너가 하루에 한 끼만 먹는 이유를 알았네.
하루에 하- 하루에 이천 이천 칼로리 먹어 한 끼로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뭐 거의.
아, 이거 한 끼만.
너 지금 먹은 게 이천 칼로리야? 너 한, 한 사천오백 칼로리 될걸 진짜로?
아니요, 아 그냥 마, 아, <laughs> 진짜로요?
진짜로. 어.
아 그럴까요?
메론?
네.
우와! <laughs> 봐봐. 아무것도 안 보여.
오, 오.
우와. 우와, 우와.
내가 개좁다고 했잖아. 내가 시엔테라고 하는데 좀 후달렸어. 근데 여기 다 끼야. 지금 보이는 거. 여기만 좁아. 동굴같이.
아니 근데 낮에 갔던 좋았던 낚시터를 왜 지금 시간에 오는 거야, 그치 지용아?
아, 아니, 심심한, 심심하잖아.
어?
예.
존나 깜깜하네 이씨. 근데 하나에 여기서 궁금한 점, 방금 우리가 카메라 찍고 있을 때 그 지나갔던 이 깜깜한데 이 깜깜한데 저 끝에서 지나갔던 그 차 안에 타있던 커플은 저 끝에서 뭐라고 왔을까요? 어? 있잖아. 아니 내가 봤을 때 끝에 가도 뭐 별거 없고 방금 분명히 나, 나왔던 차는 바로 분명히 이 장소야.
여기네. 여기야, 여기. 어.
이 장소에서 뭐 뭘 했는지 말은 할 수 없지만 뭘 했어, 그지?
음.
차 안에서 커플끼리 뭘 하고 이렇게 딱 불 꺼놓고 여기서 뭐 하고 차 타고 돌아 나오는데 우리하고 마주친 거야, 그지?
동호야, 일어나. 일어나. 야, 가야 돼.
어디가?
밥 먹으러 가자.
내게로 와서 melt my heart. 봄의 향기를 닮은 그대를 보며 그냥 웃음만 짓게 돼. Don't know what to say. You are just like one spring day. 설레임을 주는 걸 언젠가부터였을까.
미쳤다.
기다림의 끝에 너를 만났.